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청소년들이 방과 후에 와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시를 제공하는 그런 곳입니다.
아, 그럼 학생들이 몇 명이나 있어요?
제가 맡은 업무는 방과후 아카데미라고 40명의 친구들이 있고요. 그 친구들 외에도 1층에 댄스 연습실이나 동아리실, 휴스페이스, 노래방 등은 순천에 있는 모든 청소년이 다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 소개를 좀 간단히 해주세요.
네, 저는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청소년 지도사로 일하고 있는 정미애입니다.
네, 오늘 어디 가시게 되죠?
저 전남 도청에 가서 세상을 바꾸는 시간이라고 자원봉사 사례에 대해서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지금 기분 어떠세요? 기분이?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아니, 좀 선생님도 떨리고 그런 게 있어요?
<laughs> 네. 떨리죠.
아, 떨려요.
떨리죠. 네, 당연히 떨리죠.
아, 그게 좀 뭐 상당한 대회인가 보죠?
떨리고 상당한 대회인지는 <laughs> 모르겠는데요.
네.
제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한테 한다는 것 자체가 떨리고 긴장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아, 아, 네. 그러면은 준비도 좀 많이 하셨겠네요.
그래도 제 이야기여서 5분 동안 발표를 해야 되는데요. 제 이야기여서 준비하는 데는 어렵지 않았고 이제 무대에 서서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네.
열심히 대본을 암기했는데 까먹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오늘 몇 명 이렇게 참가를 하게 되는 거죠?
각 시공구에서 청중평가단도 오시고 심사위원도 오시고 해서 총 200명 정도 오신다고 들었어요.
네. 아, 발표하시는 분은
발표하시는 분들은 11명입니다.
11명.
네.
아, 그럼 오늘 1등 하셔야 되겠네요.
너무 좋은 사연들이 많아가지고 1등은 안 되겠더라고요.
아, 아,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가볍게 일상을 이렇게.
아니, 오늘 메이크업 했어야 되는데.
아유.
남학복합주민센터에 와 있습니다. 오늘 세바시 경연대회가 펼쳐질 거고요. 순천에서는 정미애 우리 봉사자께서 대표로 참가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화이팅!
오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너무 오랜만이네.
이게
순천시 정미애
정미애 선생 화이팅!
정미애 선생님 화이팅!
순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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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천 화이팅!
하나, 하나 둘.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전라남도 자원봉사센터 활동지원팀장 김경화입니다.
아, 네.
저희가 그 자원봉사활동 경험 사례를 한 5분 동안 이렇게 이야기 형식으로 해서 풀어내는 이야기 대회입니다. 이 대회는 올해 4년 차로 전남 지역에서 하고 있는데요. 이제 올해 이렇게 되니까 어느 정도 자리가 점점 잡혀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도 11명의 발표자분들이 약 한 달 동안 이렇게 갈고 닦은 실력을 오늘 이 자리에서 무대 위에서 열심히 감동적인 사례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안겨드릴 겁니다. 네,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아, 네. 팀장님, 그 상도 있습니까?
네, 상이 있습니다.
아, 네.
예, 다른 지역과 다르게 저희가 1등 대상에게는 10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고요. 최우수상 한 분에게 80만 원, 우수상 두 분에게 60만 원, 장려상 5분에게 또 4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네. 그러면은 그 순천시 자원봉사센터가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팀장님 보기에.
매년 열심히 잘 참여해 주시고요.
네.
항상 다른 활동에 있어서도 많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또 오늘 이 행사를 심사평가하기 위해서 청중단으로 7분께서 참석을 해주시고요.
네, 청중단이 어떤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청중단은 그 관객 평가단이라고 해서 직접 오늘 발표하는 사례들을 들어보고 또 소신껏 점수를 평가해주는.
아, 청중단이 점수를 매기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 심사위원 점수 플러스 청중단 평가에 대해서 합산한 그 점수로 최종 결과가 판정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순천센터에서도 매년 그 실력 있는 봉사자분들께서 세바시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고 있고요. 22년도 같은 경우는 저희 순천시 센터에서 남미의 봉사자님께서 대상 행안부 장관상으로 100만 원 상금을
네.
수령하셨고, 또 작년에 건해인 봉사자를 비롯해서 또 참여하신 선생님께서
네.
그래서 원래 다른 데들은 그냥 두 명씩
우수상으로 저희가 상금을 받고 또 그런 영광을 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장려상 지금
올해도 많이 기대가 되고요.
두 명 뭐 이렇게
또 정미애 우리 선생님 잘 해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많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오늘 그 정미애 선생님이 발표하는 주제는 뭐죠?
받는다 말이 겹친다는 말이 5명이 이게 너무 커서 줄줄이 겹친다 그 말이잖아요.
네, 정미애 선생님은 지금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그 지도사 선생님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그 직업적인 부분 외에도 청소년들이랑 함께 베이킹을 하거나 이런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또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전도사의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이게 다른 데 같은 경우는 3명이 다 넘치는 이게 두 번 해. 장려상 먼저 뭐 1조로 뭐 하고 2조 그게
시군 관계자 선생님들하고 또 청중평가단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심사를 위해서 와주신 우리 네 분 전문위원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가장 지금 떨리는 마음으로 앉아 계실 우리 발표자 여러분 11분, 그동안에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해 주시기 바라고요.
첫 번째 발표자 밝아져라 맑아져라 준비했습니다. 우리 장흥고등학교 김희수 학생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감사한 마음을 돌려드리는 방법은 봉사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를 기다려주고 서툴더라도
쓰레기를 버리지 않아요. 둘째,
자, 여섯 번째 발표 이렇게 점수 만나봤고요. 자, 이제 일곱 번째 발표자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순천에서 오셨고요. 재능이 아닌 마음으로 특별해지는 법 정미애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정미애입니다. 여러분, 혹시 특별한 사람이 되었다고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두 명의 친구 덕분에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재능이 없던 저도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준 고마운 존재들입니다. 주변 사람에 대한 작은 관심과 배려로 특별함을 같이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우리 순천에서 오신 우리 정미애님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점수 저희가 50분의 점수를 모아 보겠습니다.
만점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네, 됐습니다. 정확하게 눌러주셨습니다.
23명이 아까 최고야.
일곱 번째 발표하셨던 우리 정미애님의 청중평가대 점수 지금 화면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저 왜요?
발표한 소감 어땠어요?
끝나서 시원합니다.
아니, 점수가 굉장히 높았는데 1등 하실 것 같아요?
저는 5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5등?
네. <laughs> 네.
아, 근데
11명 중에서 장려석 탈피했네요.
네.
아니 청중평가단에서 24명 나왔잖아. 10점이 가장 많이 나왔어요.
저희 심사단 5명은 공정하게 평가를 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너무나 멋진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박수로 좀 맞이해 주십시오. 희수야, 네, 미안한데 인사부터 좀 하면 좋을 것 같아. 네, 자, 뻗어봤고요. 네. 첫 번째 최우수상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최우수상 참가번호 7번 순천시 정미애님.
자, 우리 시상됐나요? 네. 꽃다발하고 다 주세요, 위원장님. 꽃다발하고 드리겠습니다. 네. 자, 두 분 나란하게 좀 서주세요. 네. 네, 정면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자원봉사는 사랑입니다. 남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위해서 박수 한번 크게 한 번씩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같이 응원해 주신 선생님들께 감사드리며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정면 보세요. 정면 보세요. 정면 보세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내려가.